잘 나오나요?
음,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브이로그 감성으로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유튜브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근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주제가 없어요. 약간 브이로그?
음.
뭐 질문해주세요. 구독자라 생각하시고. 아송TV의 궁금한 점? 없습니까?
여행을 좀 자주 다니시는 것 같은데 안 타는 비결.
여행이요? 안 타는 비결? 저 선크림 많이 바릅니다.
피부 관리? 재수 없습니다.
선크림 많이 발라요.
재수가 없습니다.
진짜. 네?
재수가 없네요.
왜 재수가 없죠? 그래서 저 생각보다 그렇게 하얗지 않아요. 누가 봐도 좀 많이 하얘졌는데 선수 때보다는. 근데 선크림을 많이 바르는 거? 그리고 원래 그렇게 까만 편은 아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테니스를 안 치셨는데도
네.
폼을 유지하는 방법은 운동을 따로 하시나요?
솔직히 근데 저는 은퇴한 지 1년 됐다고 생각했는데 1년이 넘었더라고요. 근데 이건 자랑이 아니고 저는 좀 쉬어야 더 잘 맞아요. 근데 이제 그게 그 이상 넘어가니까 확실히 연습이 없으니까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도체도 준비하고 해야 돼서 운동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근육이 많이 빠졌어요.
오, 맞아, 요즘에.
살만 띠록띠록 쪘어요.
그것도 좀 재수없습니다.
아니, 진짜. <laughs> 구독자 맞죠? 안티예요? <laughs> 안티인가?
그러니까 살이 어디 쪘다는 거지? 좀만 뒤로 가서 한번 보여주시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살이 어디가 쪘다는 거, 어디가 쪘다는 거지?
아, 뚱뚱하게 나와서 뒤로 갈 수 없어요. 아! 살 쪘어요. 근육이 살로 바뀌었어요. 제 질문해주세요, 구독자분. 나 구독자 명칭을 만들고 싶은데 예송이 어떻습니까? 그거를 채널 주인장이 짓는 경우는 없겠지? 원래 구독자분들이 정해주는 건데.
댓글에 있지 않을까요?
이사님 구독자니까 궁금한 점 물어봐주세요.
테니스 궁금한 점.
아, 테니스에 대해 궁금한 점.
테니스 고민 안 해봤는데.
<laughs> 고민하세요, 그럼. <laughs>
아, 씨.
이거 영상에 넣어야겠다. 내가 편집해서 잘 쓸게요.
근데 지금 진짜 이쁘게 나와요.
아, 그래요?
인정?
어, 잘 나온다.
잘 나와요? 빨리 질문해주세요. 애송이 구독자 명칭 괜찮은 것 같아요.
그거 사실 별명 아닌가요?
네, 감독님이 요즘 맨날 애송이라고 하더라고요. 애송이 이러면서.
요즘에 학교 다니
네, 저 대학생의 신입생 2사학번.
아!
<laughs> 2사...
대학생 치고 너무 <laughs> 나이가.
음,
네? <laughs> 2사학번입니다.
학교는 어떻게 괜찮으신지.
조금 공부하는 건 괜찮은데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힘들고 지금 레포트 쓰고 있고 조만간 중간고사거든요? <laughs> 공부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 찍을 시간이 없다고 하면 핑계겠죠?
네.
레슨 영상 올려야 되는데. 근데
저번에 찍으려고 했는데.
그니까요. 진짜 시간 잡아서 찍을게요. 이제 무슨 레슨 영상 찍어야 돼요? 하도 이제 테니스 레슨 영상 하도 다들 많이 찍으셔가지고.
제가 Down the Line 한다는, Down the Line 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거 보시고 리액션 <laughs> 해주시는 거 안 돼요?
Down the line? 네. Down the line? 치는 걸 제가 리액션이요?
아니요, 여기 치신 게 있거든요. <laughs>
<laughs>
아, 이사님이 치신 걸 제가 리액션?
왜 그래?
아, 근데 이사님 좀 따라할 수 있는데.
<laughs> 아, 그럼 이사님 치는 거 여기 중간에 넣으면 되겠다. 한번 따라해주세요.
아, 왜 그래?
<laughs> 아, 나 이럴 때 조리 돌려야지 언제 조리 돌리겠습니까?
자, 여러분 타임테니스로 많이 놀러오세요. 행신역점이에요. 화정 아니고 행신. <laughs>
스웩.
썸네일.